아, 아, 다 들리시나요? 다 들리시나요? <clears throat> 일단 핸드폰 이렇게 해놓고, 일단 카테고리를 오버워치로 놔둔 이유는 이번에 제가 좀 여러가지 사건이라고 하면 사건이라고 해야 될 게 이제 오버워치 쪽으로 해놓은 이유가 이제 오버워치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라서 저도 오버워치 카테고리로 해놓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드-, 어, 들어가야 될 곳이 음, 잠깐만요. 일단은 좀 돌려놓고, 저도 이건 좀 진심으로 얘기를 하고 싶어서 저도 그래요. 저도 원래 안 봐요. 커뮤니티를 잘 안 보는 사람인데 제보가 들어와서 그런 겁니다. 제보가 들어와서 저도 보게 됐는데요. 이게 아니었나? 아, 여기서 역대급 추함 이거 말고 제일 간단한 것들은 이제, 아, 사야, 이제 사야님, 음, 일단 간단하게 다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저도 잠깐 봤어요. 저도 얘기를 하려고. 일단은 아론 페이지님이랑 사야님을 먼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일단은 제가 다 읽어드릴게요. 사야가의 안산 위도우 처바르도 못해 지디겨 놓은 볼스카의 경쟁전 유튜브에 올림. 이것도 올릴 때 사야는 안산 생각 안하고 그냥 각 제목 붙이면서 올림. 거기에 마상당하고 존심 밟혔는지 지 유튜브에 맞도우 전적 삼 대 삼 팀은 진 쓰레기판을 안산이 사야 이긴 것처럼 박제를 함. 근데 단판 만났는데 사야가 맞도우고 바르고 팀은 이 대 떡 당함. 요건 안 올림. 그냥 사야 만나서 저 판이 그나마 비벼볼 만한 판이었는데 시작 전에 채팅 친 것도 있고 존심상해서 빨리 올렸어야 했나 봄. 꼬마랑 붙은 거 박제한 게 문제인데 꼬마랑 리알토에서 붙음. 안산팀에 쪼낙도 있었던 판. 근데 거기서 소마가 상투 들고 회장에서 킬을 냄. 그 클립이 화제된 이후 오비티비가 썸네일에 안산을 잡는 꼬마 이런 식으로 업로드. 그거 올라간 뒤에 별 생각 없던 오마, 꼬마는 어? 유튜브 하나 올릴 수 있겠다 싶어 유튜브에 리플레이로 그 당시 킬한 거 중점으로 편집해서 올림. 이걸 보고 급발진 걸렸는가 안산이 꼬마 유튜브를 박제함. 근데 누가 봐도 맺힌 게 많아 보이고 꼬마 실력 비하하는 식의 뉘앙스를 풍김. 클로징에 꼬마만 킬단 편집부터 나도 둠피만 해서 랭커 찍겠다. 팀헤딩 위치 변화주, 팟지 언급, 나만 혼자 게임하네 등등. 꼬마는 안산한테 안 까주먹고 와 잘한다 요즘 메타 위도하는 거면 진짜 잘한다고 칭찬함. 그 영상 대부분 여론에 안산이 잘한다 절반 나머지 인성이 터졌다 뭐 맺힌 거 있냐 이런 식임. 이라고 일단 올라왔어요. 뭐 데, 이거 댓글은 안 볼게요. 이건 댓글은 안 볼게요. 자, 간단하게 얘기해서는 어, 일단 사야님 거부터 일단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잠깐만 끌게요. 이제 카카오톡을 잠깐 켜야 되는데 어, 제가 사야님한테 연락을 개인적으로 드렸었어요. 어, 일단 저도 이런, 이런 커뮤니티 분들이 제 방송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그러니까 사과할 거는 저는 사과를 해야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긴 해요. 예, 잠깐만요. 자, 여기. 자, 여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좀 보시면은 이걸 어떻게 보여드리냐? 잘 보이나요? 카톡? 카톡 보이나요? 제대로? 제대로 보이나요? 제대로 보이네요. 이제 제가 일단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혹시 사야님 맞으신가요? Hi hi 안스님 뭔 일이에요? 여러 커뮤니티에서 제가 욕을 먹고 있어서 하나 여쭤보려고요. 이런 식으로 물어봤어요. 아, 네네, 전 커뮤 잘 안 봐가지고 혹시 제 거 사야님 올라간 거 유튜브 보셨나요? 뭔 일인데요? 해서 저도 커뮤니티 잘 안 보는데 연락받아서 그런 거여서 제가 유튜브에 사야님을 이겼다는 식으로 유튜브 영상을 올렸다고 하더라고요. 제 거요. 혹시 제 영상 보시면서 불편하신 점들이 있으셨는지 라고 물어봤어요. 이제 그래서 유튜브 제 거 어떤 거에 붙였던 것들 오호 한번 네 한번 봐볼게요. 근데 좀 자극적이게 지울 수 있다 생각은 하는데 잠만요. 이거 내가 이제 혹시 보고 불편하심 있으면 바로바로 알려주세요. 네네 이렇게 딱 보내드렸어. 근데 이제 전 괜찮아요. 사실 어떻게 하든 안 불편해서 안스님이랑 붙는 거 재밌었고 딱히 상관없는데. 그래서 내가 그래도 체크를 안 했다고 하길래 한번 보라고 이제 그래도 혹시라는 게 있어서 저도 뭔 일인지 제가 사건 사고가 많이 터졌더라고요. 그래서 네, 전 그러시면 봐볼게요 해서 잠만요 하고 연락이 오셨어. 사 분 뒤에. 사 분 만에 다 보신 건지 모르겠는데 다 보셨어요. 그래서 괜찮아요. 영상미가 좋네요. 잘 만드심. 저판 안사님도 잘하셨고 올릴만해서 올린 건데요. 뭘 괜찮 괜찮 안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안 해, 죄송, 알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연락드려서 죄송해요. 혹시 제가 좀 이따 이런 일에 대해서 입장 표명 이런 걸 해야 될 거 카톡 내용 좀 쓸 수 있을까요? 허락 좀 구하려고 하는데 네 괜찮아요. 여기까지만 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뒤로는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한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르진 않지만 커뮤 때문에 고생이 많네요. 이해합니다. 라고 사장님도 이제 되게 괜찮게 대답을 해주셨고, 자, 두 번째. 어, 두 번째는 잠깐만요. 이것도 카카오톡 내용인데, 음, 이거는 아직 제가 급하게 받은 거라 잠깐만요. <clears throat> 자, 두 번째는 이제 아론페이지님입니다. 아론페이지님은 이제 제가 이제 여쭤봤어요. 이거는 닥터준이라고 스트리머한테 연락처를 받아서 제가 연락드렸습니다. 아침에 연락드렸고요. 십일 일 금요일날 올렸어요. 자, 봅시다. <clears throat> 음, 제가 이제 연락드렸고 안녕하세요 하고 제가 두 개 정도 연락드렸어요. 어제 올린 유튜브 영상이 그거예요. 그 꼬마님, 아론페이지님 이제 들어간 거 약간 무시하는 식으로 발언을 했다라고 이제 논란이 된 걸 이제 제가 얘기를 해드리려고 이제 보셨다고 하길래 이제 혹시 불쾌하셨거나 그러실 수도 있어서 댓글창에 무시한다는 말씀이 많으셔서 괜찮습 이제 아 괜찮습니다. 게임 재밌게 하시려고 그런 것 같은데 이제 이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가 원래 유튜브 각 찍으려고 했던 게 듀오였어.
이거를 이렇게 내가 무시한다는 발언을 했다라고 하기에는 이런 식으로 보시는 거 보면은 이제 음, 괜찮은 것 같고요. 일단은 아마도 아론페이지님이랑 오늘 잘하면 듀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시월 십오일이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두 개 정도는 아마도 끝난 것 같고요. 예, 아마도 끝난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하나가 있다면은 이제 어, 이거죠. 음, 역대급 추함 이거죠. 이 영상인데요. 이 영상을 내가 정확하게는 기억을 못해. 정확하게는 기억을 못하는데 이 영상을 한번 보실 분들은 아마도 이게 유튜브에 올라갈 예정이에요. 오늘이나 내일 아마도 영상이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게 아마도 올라갈 예정이에요. 이거는 좀 얘기를 해놔야 돼요. 이거는 좀 얘기를 해봐야 돼요. 자, 봅시다. 어, 너무 막 저는 저를 커버해달라고 쉴드 쳐달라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님들이 중립적인 입장에서 봐주셨으면 해요. 중립적으로 봐주셨으면 해요. 영상을 보시면요, 이제 제가 안, 티, 제가 티지님이랑 듀오를 돌리고 있는 도중에 이제 핵 다 오인큐를 만났어요. 오인큐를 만났는데 이제 제가 딱 킬 로그를 보고 나서 핵인 걸 알았단 말이에요. 그냥 간단하게 정리를 할게요. 이제 핵인 걸 알고 이제 저는 이제 오인큐니까 이제 의심을 한 거지. <clears throat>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도 의심을 했어요. 제가 확정을 짓는 식으로 얘기를 한 거는 맞아. 이거는 내가 잘못한 게 맞아요. 저분께 죄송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어. 이거 좀 찾아보면 있을 것 같아요. 자, 봅시다. 여기서 이거 뭐, 아, 뭘 빼?
있 있는데 한 거 다.
이거 육인큐인데 그룹 푼 거야 저거 본계라서. 자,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어요. 육인큐인데 적팀이 그룹을 풀었다 본계라서 라고 얘기를 했어요.
진짜 더럽다.
이거 내가 알려줄게. 쟤네 육인큐인데 그룹 푼 거야 저거 본계라서. 저는 이 말이 어떻게 보면 잘못됐다고 예 얘기를 할 수밖에 없죠. 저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저 상황에서는 아마도 제가 의심을 어... 하는 거를 약간 잘못되게 말을 했다고 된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거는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저 육 개월 전 저, 저분한테. 저거 점수 올려주나 봐. 그래서 여기서 어, 딱 봐도 그래 보여요.
아, 진짜?
딱 봐도 그래 보여요까지 다, 예. 근데 저때 한참 핵이 많았었고 저런 경우들도 많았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된 거고, 이거는 제가 진심으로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실수는 저도 최대한 문제 안 삼으려고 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저 제가 봐도 누구든지 오해할 수 있을 만한 발언을 한 거 맞기 때문에 저도 진심으로 저분께 사과드리는 입장이고요.
아, 전판에 뭐 만났었어? 리아님이?
전판에 같은 팀으로 만났어요?
아, 전판에 같은 팀.
그럼 여기서 이제 알았겠죠. 저도 이제 어 저분은 이제 깔끔하신 분이다.
아, 아닌가 보네, 그러면.
셀프파워님이랑.
아니.
어.
이거 뭐, 아, 뭘 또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어서
아, 뭘 쟤네 방
<laughs>
안스님 앞 플랫폼 옮길 때 되지.
무승부는 여기서 이제 내가 솔직히 말해서 어 여기서도 이제 문제가 있어. 음, 내가 잘못한 게 맞는 것 같아. 일단 게임하지 마셈. 무승부는 못함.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근데 내가 저 상황에서 지금 생각했다면은 무승부를 못한다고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은 적팀에는 오 인 핵이기 때문에 오 인 핵이기 때문에 한 명이 뭐 안 한다고 하더라도 핵을 킨 다섯 명은 여섯 명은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저런 식으로 얘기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안 됐었어요. 이것도 제가 문제가 생기게 말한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제가 문제가 생기게 말한 건 맞아요. 내가 왜 저렇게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렇게 진행되고 난 뒤에 어 채팅, 저분의 채팅창을 제가 좀 큰 화면으로 봤단 말이에요.
이런지 아, 좀 되긴 했는데.
보여드릴게요. 저분의 채팅을 좀 크게 보자면은 잠깐만요.
진짜 이게 라인.
들어봐.
여기서 어 A 거점을 빠르게 틀, 뚫고
그런다. 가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
이거 라인 라인
왜 옛느님 원래 라인 하던데? 어, 던져주신데?
어 라인 라인이 없어.
나 경쟁전 채팅 해봐가지고.
아, 라인을 뺏었네 저분이.
그래서 감사합니다 하고 있죠.
젠야타 죽는 일이
팀으로 만나면 화이팅 합시다.
아, 무슨 구데스야.
우리 아타 죽기만 해.
미칠 것 같아.
<laughs> 어쩔 수 없어요.
계속 때려봐.
이게 이 저분이 제 시청자 분이셨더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확실하게는 잘 몰라요. 예. 저때 저때 기억까지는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근데 어 무승부를 못한다고 얘기를 한 이유는 핵이 다섯 명이기 때문에 못한다고 얘기를 했었을 것 같아요. 과거에 저기 때문에. 당장 일, 이 개월 전이 아니라 반년 전 거예요. 반년 전. 정확히 반년 전. 칠 개월 됐네요. 정확히.
때려봐 이 벌레 새끼들아! 때려봐.
이제 영상을 보다 보면은
어, 데리고 가자.
써.
개 못해. 이엠피가.
자, 엠피
우리 이거 나이스.
댓글이 나올 때가 됐는데
와. 오케이, 기다려봐.
요
탈 거야. 다 탈.
자리야만.
나이스.
그래서 이제 트레이서를 픽하시니까 이제 저희 팀원들이 엔느님 라인 해주시는 게 더 편해요. 엔느님이죠.
얘들아. 때려봐라
그래서 여기서 승률 관리해야 됨이라고 보여요. 여기 보시면은 화질이 안 좋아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 승률 관리해야 됨이라고 보입니다.
이 벌레 새끼들아. 게이지 좀 채워주세요. 기다려, 기다려. 앞에 혼자, 앞에 혼자, 앞에 혼자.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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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빨리 받아보세요. 받아보세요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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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래서 제가 친추를 보냈어요.
좋아요. 이거 빨리 친추 걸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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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빨리 받아보세요. 받아보세요 빨리.
아싸, 친추 갈아야지.
누가 누구한테 그러는 거야?
아니 님 말고요.
야.
여기서 이제 댓글 보시면은 이제 티지님이 고마워요 라고 한 건 있고, 이제 핵 더러워서 메인탱 하기도 싫은데까지 보이고, 팀으로 한 판 이겨서 뭐해요까지 들렸어요. 이제 이게 제가 어떻게 보면 무승부를 못한다고 얘기를 해서 이렇게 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저분이 자발적으로 저런 식으로 얘기한 걸 수도 있고, 아직까지는 이제 저도 저분의 입장을 잘 모르, 저분, 저도 저분의 입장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얘기를 해 주셨어요.
아 일단은 쟤네가
정말 착하시게. 제가 처음에 약간 잘못된 말을 한 건 인정을 합니다.
핵을 더럽게 못해. 빡대가리들이야.
더 보도록 할게요.
슈가 화물에서 깝.
할 수 있어. 근데 쟤네들은
무승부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이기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빡대가리들이야. 그냥 A
어 진짜 다.
그
아, 근데 저렇게 다인큐로도 하는구나.
<laughs>
칭찬해줘요, 저희 다이아인데.
수 있어. 아닐 거야.
바스도 있...
댓글
바스 바스.
그, 그 채팅을 볼게요.
포트 사면 다 죽.
저분의 채팅. 제가 좀 챙, 챙겨본 게 있었어가지고.
이게 아니야. 이거 바스 매크 다 봐.
어, 컷!
라인 바스거든?
명 다. 어, 안돼 안돼.
아, 이거
좀 넘겨볼게요. 계속. 저분의 채팅이 안 보이네. 원래 있었는데.
근데 오 대 육도 이기지 않나? 무빙만 봐도
여기서 이제 엔네님이 어 핵쟁이들 한 판 진다고 욕 오지게 막네. 이건 뭐 별로 쓸모없는 말이긴 한데 그래도 저분의 채팅을 계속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벌레들이.
라스트.
그래서 쿠라 이제 졸렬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셨어요.
좀 다섯
이 뒤로 뭐 더 다른 채팅은 없었어요.
제발 블리 클린한 게임이 라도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어, 방벽 방벽 방벽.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어떻게 됐냐면은 마지막에 다 뚫고
앞에 다.
좋아 좋아.
어
고맙습니다. 내가 어 핵대전을 많이 한 사람으로서
감사합니다, 엔나님. 핵대 <laughs> 핵대전 승리. 아, 진짜 다 죽었으면 좋겠다.
수고하세요. 이제 좋게 꾼, 끝나는 분위기야.
바로 나갔네.
난 좌클릭밖에 누른 거 없어.
해명할 거면 준비를 해오지. 나도 오늘 몇 시간 전에 들은 얘기라서 준비를 해올 시간이 없었던 것도 있고, 내가 준비를 해오면은 나한테 유리한 식으로 준비를 해왔다라는 분들이 있을까봐 그냥 바로 보면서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나요?
약간
어, 모르겠네요.
하하하.
덱스라서 아이디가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다 죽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됐다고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거는 이제 내가 점수를 먹으려고 했다, 그런 거예요.
그냥 발언이 문제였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었던 거지. 나도 이제 연락을 받은 상태에서 이런 걸 봤기 때문에 그냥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내, 내가 얘기하고자 바, 봐였던 거는 이런 이런 거였다. 한마디로 그 오인큐 핵이어서 무승부를 못하다, 못한다고 했는데 이제 그러니까 이제 내가 말을 애매하게 한 것도 있고 그렇게 이해할 수 있다고 충분히 생각해. 왜냐면은 적팀의 핵이 다섯 명이기 때문에 무승부가 진행이 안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려고 했었던 건데 뭐 내 발언이 문제였었던 것도 있고. 꼬마님 사연님 문제는 이미 다 끝났습니다. 정말 간단한 이유였어요. 그리고 어, 제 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 저는 남 칭찬을 많이 안 해요. 남 칭찬을 많이 안 해요. 제 방송을 좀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남의 칭찬을 그렇게 많이 안 해요. 웬만한 분들 아니면은 칭찬을 진짜 안 해요. 한 달에 한 번 할까 말까, 한 두, 두세 달에 한 번 할까 말까라는 시기여가지고 제가 그러니까 여기까지 얘기하도록 할게요. 그냥 이 영상이 아마도 유튜브에 올라가고 나서 저 N 저분의 입장을 좀 듣고 싶네요. 저분이 저한테 내, 내가 말한 것 때문에 무승부를 안 해주신 건지, 아, 일부러 지신 건지, 어, 뭐 등등. 그냥 내가 나는 최대한 문제 안 일으키려고 해요. 내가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 이게 끝이에요. 그냥 꼬마님, 그 아론페이지님과 사야님 거는 정말 간단하게 끝났어요. 서로 당사자분들이 문제가 없다고 했고 좋게 좋게 다 끝났고, 이제 저 영상에서만 약간의 문제점이 있는 것 뿐이라서.
<clears throat> 전 여기까지까지 얘기하도록 할게요.